얘가 뭐 열었는데 분명히.
와, 지렸다.
아니야, 아니야.
어디야, 쟤 왜 죽었어?
저 새끼 왜 죽었어? Last도 거기 있네. Nice! One tap!
One tap.
딱대!
턱.
<laughs> 들어왔다. 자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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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어서오고. <laughs> 그냥 막을게.
자칼 와서 아, 와, 와, 와.
그냥 막을게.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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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두 명, 두 명.
잉, 어서오고. <laughs>
아니, 뭐야, 씨, 도라에몽이야, 여기?
와, 날킬.
아니, <laughs> 개웃기네, 저거. 아니. 거기 애쉬 들어왔어, 이미? 제이크.
아이크, 아이크.
어, 야, 반호 너무 심하잖아.
<laughs> 어디서 저 싸가지 없게 드론을 보고. 몇 명이야?
어허.
야! 정신 차려, 노사장!
게론, 뒤로 와봐.
Nice! Nice!
게론, 게론.
Heal 주세요.
1조, 1조, 1조.
어, 예.
잘했습니다. 아주 잘했어. 오,
야, 저거, AK?
아!
아!
안 돼.
또 가. 밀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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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너무, 너무, 너무 가까워, 너무 가까워.
게론은 죽지 않아.
형, 그거 근접 맞고 죽는다.
좀만 뒤로 가면 엘라 있다. 아!
Nice!
<laughs> 존나 픽 하고 쓰러지네.
Hi.
무슨 침 맞고 쓰러지는 것 마냥. <laughs>
<laughs> 아, 개웃기네, 진짜.
아, 재밌네. 재밌다.
아, 이게 게임이지.
아, 이게 게임이지.
아, 저게 클래시지. 어그로 미쳤네, 그냥. <laughs> 내가 죽었을 때. 뒤짐. 노상 어떡하려고? 빵 찔리려고?
어?
어? 왜 죽었노?
어?
<laughs> 비질 컷? 아직
네, 사이트가 1층이구나.
2층에 뭐 하나 더 있다. 아, 아니구나. 너였네.
<laughs> 나갔어.
계단에 뭐 있다. 아씨, 아. 예거, 개피, 컷.
OpFor last stop standing.
야, 근데 블리츠 쓸만하던데? 나 최근에 써봤거든? Nice.
OpFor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블리츠 3kill까지 할 수 있던데? 그냥 존나 뛰어와서 클래시만 안 나오면. 확인.
가.
어! 야, 누웠어, 누웠어, 누웠어.
넌 왜 러브샷을 했냐?
아니, 뭐지? 근접 러브샷 뭐야? 눈물 나네.
Must recover the defuser.
위에 떨어졌고. 밴딧 아웃플레이.
어?
여기 아니냐? 온다. Nice. 저게 왜 돼요? 여기 사운드 나거든.
OpFor last stop standing. Defuser is active. Protected at all costs.
어, 뭐야?
OpFor neutralized. Mission success. Bomb has been located. OpFor last operator standing.
<laughs> 새끼 어디가?
레이스 last 뭐냐? 레이스!
밴디.
OpFor eliminated.
아니, 이 새끼 어디가?
Friendly mission successful.
Nice.
아니.
반딧이었구연.
모찌 그 화장실에 이동식 바로 위에.
OpFor last stop standing.
알았어, 어디야?
Last G.
어디야?
모르겠어. 어, 뭐야, 저게 저거?
OpFor eliminated.
와, 씨발 lucky shot.
핵이야?
아, 이건 진짜 lucky shot이었다.
에이, 총알 날라온 쏜 거지.
아무리 그래도.